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시. 오늘의 주제는 그비 폭탄 다 맞지 않은 다육이 동정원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지금 아침 6시 정도여 가지고 날씨가 부흥하지만은 오늘 날씨는 참 좋습니다. 목요일 밤부터, 그러니까 금요일을 하이라이트로 해가지고 이틀 동안 사흘 동안 그렇게 비가 또 엄청 엄청 폭탄처럼 쏟아질 예정이라고 하네요. 여기 잇꽂이 아이들은 그때 소개할 때는 엄청 엄청 꼬질꼬질하고 힘이 없고 그랬는데, 그날 이후로 관찰하면서 루친다도 문제점을 보면서 이렇게 저면 관수를 전부 다 해주었답니다. 그랬더니 한 이틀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얼굴이 활짝 펴졌네요. 비가 워낙 세가지고 진짜 아니야말로 그냥 이렇게 막 비를 맞추면은 마사가 밖으로 막 다 튀 나올 정도로, 그 정도로 비가 셌답니다. 완전히 100% 그냥 들어붙는 폭우였답니다. 요 밑에도 보면은 전부 다 요렇게 저면을 해줬더니 얼굴들이 다 살아났습니다. 그날은 참 꼬질꼬질했죠? 그런데 이 여름에는 그렇게 장마철에는 좀 꼬질꼬질하도 오히려 더 괜찮답니다. 물 한 번만 주면 이렇게 완전히 살아나는데, 그 아이를 맨날 매일 이렇게 포동포동하게 해주면은 비 오고 할 때 습도 관리가 좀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답니다. 이렇게 여름철 장마철에 다가오면은 오히려 조금 물고픈 현상, 조금 가난하게 통풍과 햇빛은 마음껏 보여줘도 물은 조금 가난하게 키우는 것이 훨씬 다육이 생활할 때 유리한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도 비를 맞추지 않았습니다. 여기 국민이는 이번 그 비 다 하나도 전혀 맞추지 않았죠. 선반에 들어가 있었고, 여기에는 장미허브가 있었죠. 장미허브 잠깐 볼까요? 장미허브도 비 맞기 전에 요 아이들이 노랑노랑 했습니다. 햇볕은 강하고 그리고 수분은 없고 해가지고 아이들이 노랑노랑 했는데, 지금 비를 이틀 사흘 몇 번이죠? 그렇게 한두 시간 비가 와도 완전히 화분이 완전히 다 젖을 정도로 막 쏟아붓다시피 하니까 이 아이들이 요렇게 다시 초록초록해졌답니다. 영양성분, 거름성분 그 무엇도 아니고, 그리고 이렇게 햇빛이 강한 날에는 우리가 다육이 물 비 많이 맞추면은 초록초록 하듯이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통풍이 안 되는 데에서는 물 관리가 조심하니까 물을 마음대로 줄 수 없지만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공간에서 햇빛이 많을 때는 옥상에서는 아마 물이 부족해서 노랑노랑 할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비를 이렇게 이틀 동안 마음껏 맞았더니 이렇게 초록초록한 이렇게 예쁜 장미 허브가 되었네요. 여기 에오니움 속과들은 지난 3월 29일 날 구입했죠. 그래서 자리 잡고 하니라고 물도 좀 저면으로 좀 덜 주기도 하고 더 주기도 하고 그렇게 들쑥날쑥 관리를 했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이번 비는 두 번째 오는 비를 다 맞췄답니다. 중간에 오는 비도 아니면 나중에 마지막에 밤에 오는 비도 그렇게 두 번째 오는 비는 다 맞췄더니 요렇게 지금 흙이 젖어 있습니다. 흙이 젖어 있고 얼굴은 요렇게 초록초록한 끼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 분갈이가 2달 남짓 됐기 때문에 구입한 지 2달 남짓 됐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는 줘야 된답니다. 하지만 또 지나치게 에오니움 속과들이 동형종이기 때문에 여름에 또 휴면 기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도 고려해 가면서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루루광장이네요. 루루광장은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물을 주지 않았으면 비를 맞추지 않고 선반에 있었죠. 선반에 있었는데 요런 아이들 같으면 개별적으로 페트병으로 들고 다니면서 조금씩 조금씩 부족한 아이들은 조금씩 조금씩 물을 주었답니다. 그렇게 전체적으로 이제는 앞으로는 전체적으로 비를 맞추지 않고 비가림을 해주려고 한답니다. 비가림을 해주면서 원래도 처음부터 10년 전부터 루친다는 이 다육이를 개별 관수를 전부 다 했습니다. 1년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비를 맞췄지 전부 다 개별 관수로 계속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도 비가림을 해주려고 한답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지금 보면은 요런 아이들은 그저께 쪼글쪼글 해가지고 부분적으로 페트병으로 물을 저면 페트병으로 3면 옆면 시비를 조금씩 해주었는데 좀 부족한 듯 해가지고 풍덩풍덩 저면으로 오래 두지 않고 그냥 입수가 될 정도로 풍덩풍덩한 정도로 그렇게 물관수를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해줬더니 다시 짱짱해졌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나치게 탱글탱글 안 해도 여름에는 얼굴이 조금 가난하다 하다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생각해도 다육이 관리하는데 훨씬 수월하답니다.
여기도 보면은 1200원 행복이죠. 요 화분은 굉장히 여기가 낮습니다. 여기 물마름도 엄청 좋은데 여기가 요렇게 되게 낮다 보니까 항상 물고파합니다. 이런 아이들을 엽면 시비로 주니까 전혀 감당이 안 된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저면으로 여기 물을 이렇게 까뜩 채워 가지고 풍덩 담가 가지고 풍덩풍덩 오래 두지 않고 풍덩풍덩 담가 가지고 그런 식으로 물 관리하니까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카이시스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네요. 요런 아이들은 백분이 있는 아이들은 웬만하면은 비를 맞추지 않는 것이 지금부터는 유리하답니다. 그래야지만이 요렇게 백분이 씻겨 내려가지 않아서 햇빛이 강하도 선크림 바른 효과가 나서 자외선 차단이 된답니다. 펜트와우도 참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예뻐지네요. 요즘에는 비가 와도 이렇게 동정원에는 이제는 이렇게 지금 저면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심한 아이들은 도저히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로 풍덩풍덩해서 안 되는 이렇게 항상 쪼글쪼글한 이런 아이들은 이 얼굴이 빳빳해질 때까지 저면을 하도 이 화분은 충분히 물마름을 흡수할 수 있으니까 비가 오든 안 오든 거의 상관 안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저면을 하고 있고 이렇게 작은 화분도 비랑 크게 영향 안 미쳐도 될 만큼 되니까 이렇게 오래 저면을 해준답니다. 이렇게 심각하게 이렇게 많이 쪼글한 아이들은 조금 저면에 담가 둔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그냥 풍덩풍덩 담간답니다. 여기도 요렇게 있는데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블랙 아이즈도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생장점은 요렇게 지금 까망까망으로 지금 옵니다만은 가장자리는 조금씩 쪼글쪼글 하답니다. 요 무명이도 요렇게 잘 있고요. 그리고 요런 아이들 요렇게 물고픈 현상이 좀 있고 하엽이 지나치게 생기면은 그런 아이들 하엽 정리해주고 복토를 해주면서 그리고 풍덩풍덩 한번 물에다가 풍덩풍덩 해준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리고 비가림을 철저하게 해주면은 아마 다육이 지금 그리고 내일 정도 내일 모레 그렇게 뭐 하루 하루 온종일 그렇게 비가 어떻게 올지 모르지만은 그렇게 오고 그 다음 비는 한 일주일 후로 지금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비가 뭐 이틀을 오든 뭐 비가 폭탄을 내리든 그렇게 루친다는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여기 동정원에는 이렇게 비를 맞추지 않았지만은 서정원에는 비를 다 맞췄죠. 서정원에는 훨씬 더 좀 평화롭게 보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미니 정원이 많기 때문에 미니 정원은 봐서 이번에 비가 내일 비 오는 것도 어쩌면 맞출 수도 있답니다. 앞쪽으로 있는 개별적으로 있는 아이들만 비를 안 맞추려고 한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은 100% 지난번에도 장미 허브를 내놔가지고 비를 맞추지 않았는데 장미 허브가 이제는 안으로 선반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요 아이들은 비가림을 해주려고 한답니다. 여름에는 이렇게 뭐 빵빵하게 안 관리하셔도 오히려 초보분들 좀 서툴다, 환경이 좋지 않다, 통풍이 좋지 않다, 햇볕이 좋지 않다 그런 기본 조건이 가졌다면은 조금 가난하게 키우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루친다는 여기 보시다시피 사방이 뻥 뚫렸고 햇볕이 하루 종일 들기 때문에 이제 물 관리에 대해서는 많이 자유로울 수 있답니다. 기본 조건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렇게 기본 조건이 좋으면은 다육이 관리하는데도 아주 아주 쉽답니다. 그런데 기본 조건이 좋지 않다면은 관리하는데 매우 매우 힘들답니다. 다른 유치님들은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옥상에서 키우면서 옥상에서 키우니까 비 때문에 여름에 겨울 때문에 힘들어서 안 되겠다. 그리고 베란다에서 키우니까 통풍 때문에 안 되겠다. 햇빛 때문에 안 되겠다. 그렇게 해서 킵장으로 많이들 가시죠. 저는 킵장보다는 매일매일 이 아이를 하루에 10번, 20번을 여기 와가지고 본답니다. 매일매일 보면서 하엽 정리하면서 그리고 나를 힐링시키고 나를 편안하게 진짜 그렇게 심리치료, 심심치료 그런 목적으로서 이 아이를 케어하기 때문에 이 아이를 멀리에 보내가지고 그렇게 해서 관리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위해서 루친다는 이 옥상으로 이사를 왔답니다.
무엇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은 어떤 이동을 하듯이 저 또한 이런 식으로 방법을 구했네요. 지금 6시 30분 정도 되는데 23도입니다. 요즘에 또 밤에는 선선합니다. 낮에는 루친다 집에 40도 그 정도 올라가도 이렇게 낮에는 20도 내외 그 정도, 밤에는 20도 내외 정도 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주 선선하고 아주 좋고 바람도 좋고 여기 이렇게 한 바퀴씩 돌면은 낮에는 엄청 뜨겁습니다. 엄청 뜨겁지만은 그래도 루친다는 이렇게 햇볕 좋아하기 때문에 이 다육이랑 성격이 아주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호빈 염자랑 염자랑 요렇게 삽목 하나이 이식 하나이 요렇게 이번에 분갈이 했죠. 요렇게 해서 비 안 맞고 요렇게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도 요렇게 호빈 염자는 비를 안 맞았지만 요 뒤에 있는 아이들은 들어치는 비 정도는 맞았답니다. 그랬더니 녹기란이 저렇게 탱글탱글하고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서 지금 자구가 포로포로 올라오고 있네요. 연두연두하게 아주 예쁘고 싱그럽게 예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은 안 피워도 저렇게 이쁜 짓은 합니다요. 백원무가 저렇게 가물가물 작년에 예뻤는데 가물가물하고 요렇게 속록도 예쁘게 잘 있습니다. 서정원은 이번 급이 다 맞췄다면은 동정원은 지금 장미허브만 맞추고 여기 국민이들은 비를 전혀 맞추지 않았지만은 아주 건강하고 예쁘게 잘 지낸답니다. 여름에는 웬만하면 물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도 여름에는 물 조심하라고 하듯이 다육이도 여름에는 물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